자, 이것도 또 강조하겠네. 우선은 fatal, 이게 이제 mortal 동의어고, 어, 천연두라는 것은 치명적이면서 죽을, 뭐 이거나 이거나 동의어니까 치명적인 질병이었다. 최근까지는 또 나왔네. Recently 또 나왔지. 최근까지는 치명적인 질병이었다. 최근까지는 치명적인 질병이었다. 그럼 이게 독해 나오면 뒤에 나오면 뭐랄 것 같아? 그러나 현재 있어서는 많은 부분 치료가 되어진다. 뭐 호전되었다. 난 이런 내용 나올 것 같다고 거의 확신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거 하는 게 어휘이긴 하지만 단순하게 어휘로 한정하지 마시고 개별적인 문장에서 제가 포인트 잡아드리니까 여러분 꼭 이거 계속 하다 보잖아? 그러면 이 개별적인 문장이나 또는 단어를 보면서 여러분 뉘앙스를 느껴. 그럼 문제가 되게 쉬워지는 거야. 자, anxious, eager, desire, yearning, 뭔가를 열망하다 또는 anxious라는 뜻 자체가 이제 짜증스러워하다, 뭐 불안해하다, 초조해하다 이런 뜻이 있었으니까 보통은 anxious to부정사, to부정사기를 갈망하다, 열망하다 이런 거 잘 나오고요. 하나 더 할까? anxious for 플러스 명사, 명사를 갈망하다. 자, mortal, lethal, deadly, terminal, disastrous. 근데 여기서 이제 mortal이 치명적이라는 뜻이죠. 음, 죽을 수 있다는 뜻이고 lethal, deadly. 이 단어가 여러분한테 굉장히 익숙한데 우리 터미널 알죠? 터미널. 버스 정류장, 터미널 가는 거. 그러니까 이 터미널이 명사로는 버스 정류, 그러니까 종점이란 뜻이고요. 형용사로는 끝. 왜냐하면 터미널이라는 것 자체는 버스가 이제 끝나는 종착점이니까. 그런 뜻. acute, 날카로운, sharp. 어, 여기는 sharp를 갖다가 날카롭다고 써놨는데 여기서는 또 뭐라고 써놨어요? 지적이라고 써놨죠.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다 됩니다. 어떤 칼 같은 게 날카로운 것도 sharp고 어떤 사람이 되게 명석하고 똑똑한 것도 sharp고. 느낌 오죠?